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등위 된 한쪽 절의 삽입과 주격 관계사의 생략. 일반적으로 주격 관계사는 생략 못한다고 그러죠. 근데 삽입되었을 때는 주격 관계사가 생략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삽입되기를 했는데 그게 한쪽 등위 된 한쪽 절만 삽입된 경우입니다. 뭔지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Jerry kissed me. 제리는 내게 키스했다. I confess. 나는 고백한다. It's something I had often dreamed. 이전에 종종 관하여. 여기가 흔적자리네요. 이거는. 네, 전치사의 목적 흔적자리 여기 안 써도 되는 거죠. 종종 생각했던 어떤 것인데 but 여기 이제 I는 반복해서 안 써도 되는 거지만 삽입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But I never thought 생각하지는 못했다. 그것이 정말로 일어나리라고는. 그러면 여기가 주어 자리가 흔적 자리죠. 근데 주어 자리, 흔적 자리 관계사 생략할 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뭐가 삽입되게 되면 but I never thought가 이렇게 삽입되게 되면은 주격 관계사는 생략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고는 생각하지 못한 것이다. For a second, 1초 동안 I was so scared. 나는 너무나 겁이 나서 so that 여기서 that는 생략할 수 있어요. I kinda dumb 멍해졌다. 좀 kinda가 종류를 나타내지만 이럴 땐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죠. I could scarcely feel the pressure. 나는 거의 압력. I should say gentle touching. 부드러운 touching이라고 말해야 되겠지만 그의 입이 닿는 압력을 느끼지 못했다. All the time I was so terrified. 나는 열나 겁을 먹은 거죠. 뭐에 대해서? 아빠가 might see us kiss. 우리가 키스하는 것을 보게 될까봐 so that은 요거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요 that은 뭐냐? I'm sure that 있죠? I'm terrified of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배울 때는 of가 있지만 of 명사면 쓰는 거지만 that가 나올 때는 생략될 수 있다. 생략될 수가 아니라 실은 탈락돼야 되는 거죠. 탈락시킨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I couldn't react를 전혀 반응하지 못했다. Jerry must have thought I was total. 보면 innocent가 나와 있어요. innocent가 형용사라면 totally가 돼야 되던가. 아니면 이게 명사라면 a가 들어가야 되죠. 완전 순진한 사람. 여기서는 innocent가 순진한 사람이라는 knock이 해를 끼치는 거죠. Noxious 해로운 아시죠?
Innocent. 강세는 여기 있습니다. Innocent. Innocent 이렇게 발음이 되죠. 이게 답인 거예요. 요거는 a를 넣어줘야 돼요. 셀 수 있는 명사라면 a가 있어야 되고 부사라면 total이 될 리가 없고 totally가 돼야 되겠죠. A, B, C, D 중에서 문법적으로 잘못된 것을 골라라의 문제죠. 이미 다 풀었습니다. Totally innocent, kind는 얼마, 어느 정도, 얼마간 뭐 이런 뜻이 되고요. So scared that 뒤에 that는 생략된 거고요. I was so terrified that 절 이 that는 뭐냐? D의 that는 so와 so that으로 상관된 게 아니에요. So는 그냥 kiss D의 that과 상관 접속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D번의 that절은 뭐냐? 어렵게 말하면 terrified의 보어로 사용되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더 쉽게 말하면 terrified of 명사 of 뒤에 that절이 따르면 that이 탈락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be sure of 명사하고 be sure that절이라고 있죠. 이럴 때 sure라는 형용사는 넓은 의미의 보어로 of 전치사구가 따르던가 아니면 that 명사절이 따른다고 입력이 돼 있다고 보는 것이 현대 문법인 거예요. 자, A, B, 두 번 something I often 그리고 흔적 자리가 생략이 돼 있는 거죠. 여기 흔적 자리. 근데 I never thought면 아하하, 여기 삽입 처리가 되면 주격 관계사는 생략할 수가 있다 그런 거죠. 2번 innocent가 형용사면 부사인 totally가 사용될 거고 innocent가 명사라면 형용사 totally 사용된 것은 맞는 거죠. 그런데 셀 수 있는 명사라면 최소한 a가 붙든지 s가 붙든지 해야 되겠죠. 여기서 innocent는 명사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볼까요? 우선 innocent 형용사 되죠. 형용사일 때는 순결한, 청순한, 결백한, 뭐 어려운 말은 악의 없는, 뭐뭇이 없는의 뜻으로도 쓰이죠. in은 not의 뜻이고 nocere 이게 hurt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in이 붙어 라틴어에서 in이 붙어서 innocent 그러면 not harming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거죠. 거기서 와서 innocent는 명사로도 쓰여. 순결한 사람. Slaughter of the innocent 그러면 유아 살해, 유아라는 뜻도 있어요. innocent가 유아 살해. 또는 천진난만한 사람. 여기서는 천진난만한 사람의 뜻으로 쓰인 건데 a라도 있어야 되는 거죠. 조금 까다롭기는 하죠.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